안녕하세요. 세상을 가꾸어가는 지혜 세 가지의 명지대 교수 김익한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인정받기 위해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내 모든 시간을 불태우며 달립니다. 스스로를 채찍질하면서요, 한계까지 몰아붙이지요. 그러다가 어느 날 툭 하고 모든 게 끊어져 버리는 그런 느낌? 그렇게 다 타버리고 나면 이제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집니다. 손가락 하나 까딱할 힘도 의지도 없이 그저 시간을 흘려보내지요. 둘 중 하나는 아닌가 꼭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치 시소의 양 끝을 오가는 것 같습니다. 한쪽 끝은 자기 착취, 다른 한쪽 끝은 자기 버림이라고 불러요. 우리는 왜 이 극단적인 시소 타기를 반복하는 걸까요? 그 시소의 중심을 잡아줄 강한 멈춤의 지혜는 과연 없는 것일까요? 고대 그리스인들은요, 삶의 가장 중요한 시간을 스콜레라고 불렀습니다. 여가, 휴식, 자유로운 시간이라는 뜻인데요. 놀랍지 않습니까, 이거? 스콜레, 스쿨, 다시 말해서 학교는요, 여가, 휴식, 자유로운 시간 이런 것하고는 정반대의 이미지라서요. 여러분들도 아마 의아하게 느끼셨을 겁니다. 여가나 휴식이나 자유로운 시간이라는 이런 뜻과는 정반대의 의미로 스콜레, 스쿨이 우리 무의식에 자리를 하게 된 겁니다. 근데요, 그리스에서의 이 스콜레는요, 단순히 일을 하지 않는 여가나 휴식이 아닙니다. 여가, 휴식, 자유로운 시간만이 지혜에 다다를 수 있는 속성의 시간이라는 그런 의식이 그리스인들에게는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 여가, 자유로운 시간에 생각을 나누죠. 이야기를 나누죠. 또 책을 읽고 했던 것이죠. 평화롭고 천천히 가는 시간에 그 당시 같은 파피루스나 뭐 양피지 같은 것 아니겠어요? 거기에 쓰여진 문자를 보면서 독서를 하고요. 또 편안한 토론을 하는 플라톤 또는 아리스토텔레스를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스콜레의 이미지가 명확하게 여러분들께 들어올 거예요. 그게 진짜 학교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스콜레라는 것은요, 생업의 압박에서 벗어나서 오로지 나 자신을 돌아보고 또 가꾸어 가면서 자기를 성장시켜가는 그런 주체적인 시간을 의미합니다. 사색을 하고요, 또 배우고요, 토론하고 하면서 인간다움을 실현하는 시간, 다시 말해서 우리 삶의 목적을 찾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학교, 스쿨이죠. 그것의 어원이 바로 이 스콜레인 것이 아주 중요해요. 이걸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요, 이런 본래 모습을 잃고요, 양극단의 문제점을 갖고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앞서 얘기한 대로 하나는 자기 착취예요.
과잉의 함정이라고 부릅니다. 스콜레가 사라진 자리에 성과가 들어섰습니다. 철학자 한병철 선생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피로사회라는 책 다 알고 계십니다. 결국은 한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긍정의 구호 아래 스스로를 착취하는 성과주의가 이 사회의 중심이 되고 있어요. 멈춤은 곧 실패라는 강박에 시달리기도 하죠. 두 번째는요, 자기 버림. 이것은 결핍의 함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번아웃이 일어나요. 그 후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자신을 방치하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자신을 돌보는 스콜레마저 포기해버린 상태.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진정한 멈춤이 아니라요, 무기력한 포기일 뿐입니다. 철학자들은요, 대부분 그리스 철학을 공부했으니까 스콜레의 본뜻을 잘 알았었겠죠. 이 본뜻을 알고 문제 제기를 한 대표적인 철학자로 사르트르하고 한나 아렌트를 들 수 있습니다. 사르트르는요, 정신없이 노동하는 것, 다시 말해서 비주체적이고 마구마구 휘둘리는 그 노동의 반대편에 자유의 시간, 스콜레가 있다고 봤어요. 그 스콜레의 시간을 통해서 인간은 비로소 자기 성찰에 이를 수 있고요. 그 스콜레의 시간을 통해서만 대자적 인간이라고 하는데, 다시 말해서 주체적으로 삶을 살아가는 진짜 주체, 그것이 될 수 있다라고 역설을 했죠. 한나 아렌트는요, 인간이 하는 행동을 생존을 위한 노동, 직업으로 하는 일, 그리고 실천으로서의 행위로 세 가지로 구분을 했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이거를 자주 강조했죠. 여기에서 우리를 가치를 추구하는 실천의 수준으로 이끌어주는 것은 한나 아렌트가 사유하라라고 계속 얘기하잖아요. 사유라는 겁니다. 이 사유의 세계는 스콜레를 통해서 주어지는 것임을 한나 아렌트 역시 주장을 했던 것이죠. 결국 우리는요, 여가, 휴식, 자유로운 시간, 요것을 가짐으로써 비로소 나다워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 같은 기록학자는요, 기록물을 평가하고 보존하고 때로는 폐기합니다. 이 소중한 기록을 제대로 지키기 위해서 하는 기록학에서 얘기하는 보존 처리 기술, 이게 바로 멈춤입니다. 저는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다음 세 가지의 멈춤의 지혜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가 자기 착취를 향한 질주를 멈춰야 한다는 얘기예요. 누구를 위한 멈춤일까요? 번아웃 직전까지 달리고 있는 우리 자신을 위한 멈춤의 이야기입니다. 무엇을 멈추라는 이야기일까요? 무엇을 더 할까라는 질문을 멈추고요. 나는 지금 왜 달리고 있는가를 묻는 시간을 꼭 가지셔야 됩니다. 기록학이 가르쳐주는 지혜 중에 다른 또 하나가 바로 평가입니다. 영어로는 appraisal이라고 하지요. 나의 활동들이 어떤 목적과 가치를 향하고 있는지 냉철하게 평가를 하는 겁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이 열심함이 진정 나를 위한 축적인지 아니면 타인의 인정을 위한 소모인지를 되돌아보는 멈춤이 꼭 필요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것이죠.
두 번째는요, 자기 버림의 무기력을 멈춰야 합니다. 누구를 위한 멈춤이라고요? 모든 것에 지쳐서 무기력에 빠진 우리 자신을 위해서입니다. 무엇을 멈추냐고요? 아무것도 하기 싫다는 방치를 멈추고요. 나를 돌보는 아주 작은 행위 하나를 시작하기 위해서 멈춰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수많은 실패 기록이 있어요. 그 실패 기록 속에서 나를 다시 일으킬 단 하나의 긍정적인 활동을 선별, 이것도 이제 기록학에서 자주 하는 행위인데요. 이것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거창한 목표가 전혀 아닙니다. 책 한 페이지 읽기, 좋아하는 음악 한 곡 듣기, 나라는 기록물을 소중히 다루기 시작하는 작은 멈춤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를 양극단으로 내모는 소음이라고 제가 은유적으로 표현을 드리는데 바로 이 소음을 멈춰야 합니다. 이것도 누구를 위한 멈춤일까요? 시소 위에서 흔들리는 우리 모두를 위한 멈춤입니다. 무엇을 멈추냐가 이게 아주 중요한데요. 우선 외부의 기대, 이게 에스엔에스, 뭐 비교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합니다. 그리고 우리 내면의 자책이라는 소음을 먼저 멈추셔야 합니다. 그리고 고요한 나만의 공간을 확보하시라는 것이죠. 기록학의 지혜 중에 하나가 폐기예요. disposal이라고 합니다. 이런 소음이야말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반드시 폐기해야 할 것들입니다. 스콜레라는 신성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요. 나의 에너지를 갉아먹는 관계, 습관, 정보 이런 것들을 의식적으로 폐기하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는 용기, 거절할 수 있는 용기가 바로 이 멈춤의 시작입니다. 이 기록은요, 스스로를 불태워 없애는 소각의 대상도 무기력하게 내버려두는 방치의 대상도 전혀 아닙니다. 소중히 가꾸고 보존해서 스스로에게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아카이브입니다. 오늘 이 소중한 기록을 위해서요, 여러분들은 무엇을 잠시 멈추겠습니까?